영어학원에서 영어 선생님이 지어주는 경우가 많지, 그지?
네.
그죠? 선생님도 영어 선, 영어학원 다닐 때 지은 중학교 때 이름이에요.
음,
<laughs> 선생님이 토니라고 불러도 되겠다, 그지?
그렇죠?
응? 아무튼 근데 승주 이름 예쁘니까 승주라고 할래. 승주야, 우선 녹화 누르자. 녹화 누를 줄 알지?
녹화 이미 눌러놨어요.
아우, 역시 훌륭해.
제가 또 고인물 아닙니까?
승주야. 아주 깊게 고였네요, 우리 승주. 승주야, 우리가 영어는 선생님이 항상 물어봐. 이제 영어를 시작할 때, 넌 영어를 왜 배우니? 문법을 왜 배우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다양한 대답이 있어. 승주처럼 저 수능을 잘 보려고요. 또는 엄마가 하라고 해서요. 혹은 뭐 외국인이랑 대화하려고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 대답이 나와요.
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영어를 배운 이유는 딱 한 개요. 해석을 잘하려고. 문, 그렇죠.
해석을 잘하려고.
영어 문장이 있었을 때 그 문장을 해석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고 생각해야지라는 정확한 명쾌한 해답이 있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어때? 승- 승주야?
음,
좋죠. 그래서 영어를 내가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이걸 이용해가지고 해석을 잘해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먼저 보면은 자, 요거를 한번 봐줄게요. 승주야. 자, 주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어의 의미.
주어.
문장의 주인.
그렇지. 아, 똑똑해, 역시 우리 승주. 잠깐만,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자, 주어라는 것은, 문장이라는 것은, 승주야, 여기 보세요.
네.
자, 문장이라는 것은 딱 두 개만 있으면 문장이야.
문장이라는 것은
뭐랑 뭐가 있어야 돼?
주어랑, 음,
주어랑,
동사?
그렇지, 동사. 자, 그래서 이 주어와 동사의 합, 합친 게 우리 문장이라는 것은 주어는 주인공,
주인공.
도, 어, 동사는 뭐야, 그러면? 주인공이 하는
동사는 일.
일 말고 동.
행동.
그렇지, 행동.
주어.
짧은 주어, 긴 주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짧은 주어는 우리 승주야, 명사. 명사가 뭐야?
명사 무엇들의 이름이 되는
그렇죠. 사물의 이름이 되는 게 우리 명사죠. 그 다음에 주격, 인칭대명사. 주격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인칭대명사라는 것이 뭘까?
인칭 대명사? 음.
응.
나는? 누구는?
그렇지. 누구는? 뭐 그런, 그런 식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인칭이란 거 사람을 칭하는, 대신하는 명사 이런 뜻이에요. 사람을 칭하는, 대신하는 명사.
칭한 명사?
그러니까 이, 요거가 좀 우리 승주가 어려운 말처럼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풀어서 잘 얘기해 줄게요. 사람을 뭐하는?
이게 he, she, it인가?
어?
He, she, it 이런 거.
어, 맞았어. 승주야.
What? What made you so angry yesterday? 무엇이 너를
어제 너를 화나게 만들었냐고.
화나게 만들었니? 이렇게 해서 이런 애들이 짧은 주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죠?
네.
오케이? 음. 그리고 이제 긴 주어가 이제 문제인데 이 긴 주어가 우리들을 괴롭힌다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부셔버리겠습니다. 부셔 부셔. 자, 긴 주어라 하면 우리 승주야, to부정사구가 뭘까? to부정사가 뭘까?
To 부정사 구.
to부정사가? to부정사.
여기, 여기 예시가 써 있, 쓰여 있어요.
아니, 구는 어, 요거 요거 그쵸?
To play basketball.
그렇죠. 근데 이제 to부정사가 뭔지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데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to 플러스 동사를 나타내요. 동사. 이거 써놓자 우리.
To 플러스 동사.
동사 원형. 승주 거기 위에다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부정사라고 하는 건 좀 헷갈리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고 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 동원.
그렇지. 동원. 어, 동원도 알아. <laughs> 자, 그 다음에 동명사는 뭘까? 승주야.
동명사.
얘는 모양이 어떻게 생겼을까?
동. 같게?
같게? 같을 동자 아니야. 얘는 움직일 동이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얘는 동사인데 명사 역할을 하는 애인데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동사에다가 아이엔지를 붙여줬어.
아이엔지? 오, 맞았어.
그렇지! 맞았어. 자, 뭐 가지고 만드는 거야, 이거 둘 다?
둘 다 뭘 가지고 만들까요?
공통적으로. 뭐를 가지고 만들어?
동사를 가지고 만듭니다.
그렇지. 공통적으로 동사를 가지고 만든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해했죠?
네.
응. 근데 얘네들을 해석을 어떻게 하냐? 해석을 어떻게 해줘요?
여기 써있어요. 하는 것으로 해석한대요.
그렇죠. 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또 무슨 취급해야 돼?
단수 취급해야 돼요.
단수 취급한다는 게 무슨 뜻이야?
단, 단수. 복수가 아니라 단수. 그러니까 하나 있는 거.
몇? 그렇지. <laughs> 한 개. 얘네들은 한 개 취급해준다라고 꼭 기억해줘. 이거 시험 문제에 요거가 제일 많이 나와. 알겠죠?
별표 땡땡.
그리고 해석을, 어, 별표 땡땡. 그리고 해석은 선생님이 항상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얘네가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야겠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 한번 해석해 볼게요. To play basketball. 읽고 해석 시작.
To play basketball is very exciting. 어, 농구를 하는 것은 매우 신나고 흥분된다.
아, 해석해보면 어, 매우 신난다. 그렇죠. 잘했습니다. 이 to play basketball, to 플러스 이 play가 동사겠지, 그지? 어, play basketball, 농구를 하는 것은 재밌다 라는 것이 되고, 요거 두 번째 것도 읽어볼게요.
네. To have a chat with Lina makes me happy.
어, 뭐하다.
리나랑 채팅을 하는 것은, 대화를 하는 것은, 수다를 떠는 것은 나를 즐겁게 만든다.
옳지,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이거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서 얘네가 주어 자리. 여기 지금 다 앞에 있는 부분이 다 주어 자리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네.
알겠죠? 그 다음 동명사구도 같이 해볼게요. 이거 읽어보세요.
Watching baseball on T V is much more interesting than playing it.
그렇죠. 해석하면은
어, 그, 야구하는 것을 티비로 보는 것은 직접 하는 것보다 더 흥미롭다고.
그렇죠. 여기 지금 watching이라는 그 부분을 뭐 보는 것이라고 해석을 했죠. 그죠?
네.
음, 근데 이제 비교 대상 마찬가지로 playing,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 것도 해석해 볼게요. 읽고 해석 시작.
Washing your hands with soap keeps your hands clean. 그,
그렇죠. 뭐래요?
손을 씻는 것을 비누랑 같이, 비누로 씻어가지고 계속 손이 깨끗하도록 유지를 해라고.
응. 그렇죠. 여기 비누와 함께 손을 씻는 것은 너의 손을 어떻게?
씻는 것. 깨끗하게
하게 뭐 해준다?
유지.
유지해준다. 그래서 천천히 이 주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죠. 그죠?
네.
음, 영어는 우리말과 어순이 반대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주의해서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수민아, 아니 수민이란다. 승주야.
네.
선생님이 전에 수민이 누나 수업을 하고 와가지고. 자, 승주야, 여기서 특징적인 걸 하나 발견을 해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동사들이, 얘네들이 동사지. 동사들이 다 어, 어때요?
동사들이 다 S가 들어갑니다.
그렇지. 왜 그랬을까?
어, 그, 그 뭐라 해야 되지? He, she, it 이런 거에 S를 넣지 않나요, 보통?
그쵸. 그러니까 뭐이기 때문에? 단수.
아, 단수이기 때문에.
어, 앞에 있는 주어가 뭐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도
S.
그렇지. 단수 동사 s를 붙인다. 요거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해보자. 우리 수민이도. 아니, 수민이란다. 미안해. 승주도. 톤이라고 해야겠다.
어, S.
뭐 헷갈리니까. <laughs> 나 승주 여자친구인 줄 알았어. 이름이 예뻐서, 그지?
단수 써놨습니다.
자, 톤. 썼어요? 좋아요. 그래서 요 부분이 시험 문제에서 요 부분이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 승주야. 요 부분에다가 어, s를 안 붙여놓을 경우에는 틀리겠죠, 그죠?
음, 단수. 네.
음, 그래서 그런 한번 풀어볼 거예요, 선생님이라.
음, 제가 또 문제 전문가입니다.
아하하. 아, 좋아요. 우리 승주가 문제 전문가인데, 우리 선생, 선생님이 이제 승주한테, 승주야, 펜 있어? 펜? 펜? 펜 마우스 있어?
펜, 타, 타블렛 있어요, 타블렛.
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선생님이 펜을 줄 테니까, 여기다가 몇 개를 풀어볼까? 직접?
음.
음.
자, 준비됐나?
준비는 됐습니다.
준비는 됐습니다. 우리 펜마우스로 우리 승주가 얼마큼 잘 쓰는지 한번 선생님 보겠습니다. 자, 펜 줬어요.
어?
자, 풀어볼게요.
펜이 들어.
A. A번 풀어볼게.
A. 일단, 이거,
주어 동사 사이에 슬래시를 표시해라.
네. 색을 바꿨습니다, 방금.
표시, 표시해볼. 좋아요.
To become a professional, to become, to, to, to become.
<laughs> 어디까지가 주어인지 찾아. 응, 어디까지가 주어인지 찾아봐.
주어.
응.
Professional soccer player.
옳지. 그 다음, 이 번.
My brother, my brother.
응. 삼 번.
Shopping on the internet saves you both time and money. 인터넷.
그렇지.
음, listening to loud music with headphone. Loud music.
아닌데, with까지 해, 쭉, 헤드폰.
아, 그러면은 with headphone까지구나. 이렇게.
그렇지. 뭐, 지워, 앞에 있는 거 지워.
지우고.
그렇죠. 밑에 거 해볼게요.
뭐, swim, swimming! 아이엔지를 붙였으니까 아이엔지가 들어가겠지.
그렇지. 맞아요.
Writing a short essay is my homework.
옳지. 오, 너무 잘 푸는데?
To live in a big city. 음, 아이엔지가 붙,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아까 to 플러스 뭐 해야 된다 했어? 동,
아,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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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정사 구구나.
동!
to 부정사 구.
그러니까 to, to 플러스 동, 동 뭐였어? 동사였어? 동사에다 ing였어? 동원이었어?
동원 참치였구나.
그렇지. 동원 참취.
어, 이거 아까 become이 나왔으니까 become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있는 주어일 때는 항상 뭐 아니면 뭐 해야 돼?
음, 앞에 있는 주어일 때는 명사 아니면 아이엔지가 붙었어야 되나?
선생님 아까 뭐라 했죠? to 부정, to 부정사나 아니면은 동사에 ing 붙은 거 둘 중에 하나가 주어가 될 수 있다고 했었죠. 그죠?
음, 이 자리에는 주어가 들어가야 하는군.
응. 그렇죠. 옳지. 잘했습니다.
어, 읽는 거구나, 이건. 아, 제가 읽는 거 전문가입니다.
어, 읽는 거예요. 어, 승주야, 근데 우리가 지금 뭐를 배웠어? 긴 주어 배웠지?
네, 긴 주어 배웠어요.
어, 긴 주어를 지금 배운 대로 적용을 해서 우리 승주가 해석을 연습을 할 거야. 지금 선생님이 영어는 뭐 왜, 왜 배운다?
영어는 해석하려 배웁니다.
해석하려고 배운다. 자, 그 부분이 실제로 이렇게 독해 문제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하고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냥 막 해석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그 승주가 오늘 배운 걸 어떻게 적용하는지 어떻게 쓰이는지 이 글에서 찾아보면 됩니다. 알겠지요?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승주야 여기 우리 독해 여기 옆에 큐알코드 보이죠?
네, 있어요.
어, 큐알코드는 스마트폰으로 여기를 찍으면은 이거를 한번 쭉 읽어줄 거야. 누가? 원어민 선생님이. 선생님 원어민이 아니야.
아니죠.
선생님 잘 가르치긴 하는데 선생님 원어민은 아니야. 근데 이제 원어민 발음이랑 우리가 좀 친해져야 돼, 승주가. 지금 승주가 발음이 엄청 좋지?
그런가요? 모르네요. 처음 알아요.
그건 이거 내가 선생님이 읽어, 읽어보는 거 시켜보고 우리 선생님 결정해볼게. <laughs> 근데 되도록이면 승주가 원어민 발음을 듣고 어떤 단어가 원어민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거대로 승주가 발음을 많이 따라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
음,
왜냐하면은 이 말하는 게 선생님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우리 승주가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면은 영어가 되게 배로 재밌어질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읽는 것도 시킬 거예요.
음,
우리 승주가 어떻게 읽는지. 이게 문법만 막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영어가 아니에요. 말을 엄청 이렇게 멋있게. 영어는 멋있잖아, 승주야, 그지?
네. 뭐, 멋있,
응, 선생님 영어가 되게, 선생님 영어가 되게 멋있다고 해서 좋아해.
정말 멋있습니다.
선생님 영어 멋있어서 좋아하거든. 그래서 우리 승주도 원어민처럼 발음할 수 있도록 한번 같이 따라하다 보면은 승주만의 발음이 생긴 거예요. 자, 우선 같이 영, 우리 승주가 읽기 전에 여기 밑에 보면은 단어가 있죠.
네.
보여? 요거를 같이 우선은 학습을 한 뒤 읽어볼 거예요. 어이구,
어, 뭐야?
어, 너무 커졌어. 미안해. <laughs> 선생님이 같이 좀 가까이 보기 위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너무 큰데? 자, 이 정도 딱이다. 자, 첫 번째 읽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읽어? Cancer?
Can, 그죠? Cancer.
음.
Next.
Face,
Face. Next.
deal with love.
Deal with. 오케이. 나
그리고 issue,
issue. Next.
cheer up,
Cheer up. 그 다음
weak,
weak. 이거
yearn,
yarn. Very good. 요거
blonde,
blonde. Very good. 요거
accept.
이거 accept.
아, accept군요.
오케이. accept. 어 발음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거
Donation,
donation. do, donation 해주고 그 다음 요거
어, 어, 발송비, shipping cost?
오케이. ship 하면 우리 뭐 무슨 뭐 무슨 뜻으로 알고 있지? 승주야? ship.
배, 배.
배로. 어, 배로 발송하는 거에서 여기다 ing 붙여준 거겠죠? 그 다음에 이거
음. Cure?
cure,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우리 하나씩 볼게요. cancer, 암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야, 승주씨?
암이요? 아, 암이 무슨 뜻이냐고요?
어.
암?
암이 뭐예요?
악성 종양으로서 우리 몸속에 있는
어, <laughs> 그렇죠. 암은 병명이죠, 그죠? 이게 한국인이 제일 많이 걸리는 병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선생님 제가 이걸 꼭 알아야 됩니까? 꼭 알아야 돼요. 되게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선생님 따라하자. cancer.
cancer.
Very good. 그 다음에 face는 우리 원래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 승주야?
얼굴이라는
얼굴이란 뜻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승주가 중학교가 되면은 얼굴로 뭐하다?
마주보다.
마주보다. 얼굴과 얼굴이 마주보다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가지고 얘가 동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알 수 있어요. 뭐 얼굴이란 뜻은 무슨 뜻이야? 명사형이겠죠, 그죠?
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하나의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을 있다는 것을 승주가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deal with 볼게요. deal with 무슨 뜻일까요? 이거 뭐 처음 보는 단어일 거.
Deal,
음, deal with는 어, 뭐뭐를 그렇죠.
음, 일을 하다.
다, 그 deal을 하다인데 이 with가 있기 때문에 다루다라는 뜻이야. 다루다.
음.
뭐뭐를 다루다라고 써주면 될게요. 빨리 빨리 거기 책에다 쓰세요.
네, 어, 어, 어디 있죠? 여기 있구나.
음, 쓰셔야 되겠죠? <laughs>
뭐뭐를, 어, 내 팔이 되게 카메라에 크게 보인다. 다,
어, 괜찮아. 다루다.
다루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옆에 issue라는 것은 우리 많이 들어봤죠? 문제 혹은 주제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heer up, cheer up 뭐 해야 돼?
Issue.
cheer up, cheer up, cheer up, 응원.
응원. Shut up, baby. Shut up, baby.
옳지! <laughs> 옳지. 그거 말하는 거고. wig는 가발이죠. 가발. 머리에 쓰는 거.
네.
음, 그 다음에 yarn은 실, 실이고, blonde, blonde hair 하면은 우리가 무슨, 무슨 머리?
금발.
금발. 우리 금발 본 적 있어? 승주야?
있죠?
응.
길거리에서 신,
길거리에 있겠지, 그지? 신촌? 오. <laughs> 자, 그 다음에 accept는 받아들인다. 뭐 의견을 받아들이다. 뭐 승주가 무슨 말을 했을 때 승주의 말을 내가 받아들였다라고 할 때 그렇게 생각해주면 되고요.
수락?
어, 수락. 맞아요.
수락하다라는 뜻도 있나?
수락에. 맞아요. 여기, 여기서 수락이라고, 네가 그 단어가 편하면 수락하다도 가능합니다.
음.
좋아요. 그 다음에 donation 중요합니다. donation. 요즘에 승주야 우리가 어, 뭐가 지금 난리도 아니야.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COVID nineteen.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맞아. 코로나 나인틴.
COVID nineteen.
자, 그죠? 이 코로나 나인틴인데, 이렇게, 이것 때문에 우리가 힘든 사람들한테 우리가 뭐를 하고 있어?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지원? 기부?
응?
기부?
기부가 donation. 오케이?
음, 기부가 donation이구나.
<laughs> 기부가 donation 쓸게요.
기부, 기부, 기부.
어, 기부, 기부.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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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
기부. 마스크도 기부하고 뭐 다 기부를 하고 있겠죠. 그죠?
네.
좋아요. 그 다음에 기부를 뭐 마스크 같은 거를 외국에 보내줄 때 돈을, 돈이 드는 걸 우리가 발송비라고 하는데 그거를 shipping cost라고 하죠. cost는 비용이란 뜻이고 shipping은 어떻게 보내다라는 뜻으로 하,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 우리가 우리 코로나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 지금?
Cure를 발명한,
치유하는 약 생겼나요? 백신?
어, 어, 없을걸요?
백신이 아직 없죠. 우리가 코로나가 지금 끝나려면 백신이 우선 발, 빨리 개발이 돼야 되는데 아직 없죠, 그지?
네.
음, 좋아. cure는 그런 뜻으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거를 가지고 본문을 본격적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는 단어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승주 읽어볼게요. 시작.
Kids who have cancer A. Face faces many problems.
음.
Losing their hair is one of the most difficult things. Holly Chris, 이거 어떻게 읽어요? 크, 크리스텐센?
크리스틴슨, 응, 크리스틴슨.
Christensen saw a friend's three-year-old daughter dealing with this issue, so she decided to cheer her up.
응.
She made a Rapunzel wig with yellow yarn.
라프. 오케이.
Rapunzel is a Disney princess with long blonde hair. In Disney movies, you will see many different princesses.
음.
B. Wear wearing. The Rapunzel wig made Christensen's friend's daughter feel like the most beautiful girl in the world.
음.
Since then, Christensen has been making wigs for kids with cancer all across the country. She also accepts donations from people. The money helps her pay for the yarn and shipping costs. These wigs aren't a cure for cancer, but they bring a little magic and happiness into the lives, lives, lives,
Lives.
lives of sick kids.
Very good. 너무 잘 읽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숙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숙제 갈게요. 숙제는 우리 사월 육 일 승주의 homework.
몇 쪽인지 알려주십시오. 네. 캡 이거 사진 찍어놔야지.
응, 일 번 단어.
네. 단어.
단어인데 승주, 응, 승주야, 단어는 여기 지금 팔 쪽 봐봐, 팔 쪽.
어디 있어요? 단어? 단어가 있나? 팔 쪽이요?
어.
음, 네.
아, 팔 쪽 아니고, 팔 쪽 아니고, 구 쪽, 십 쪽.
네.
구 쪽, 구 쪽.
구 쪽, 십 쪽이요?
구 쪽 여기 옆에 있는 단어 보여요?
아, 네.
어, 여기 있는 단어들을 외울 거예요.
음, 그러면은, 거기, 거기, 그, 아까, 아까 화이트보드였나?
그 다음에,
거기 적어주세요. 구 쪽 옆에 있는 거.
알았어, 잠깐만. 그리고 여기 십오 쪽, 구 쪽, 십오 쪽에 있는 단어, 여기, 승주야, 오늘 방금 한 거 있고 여기 있지?
네, 구 쪽, 십오 쪽이라고 적어놓으면 되겠네요.
어, 구 쪽. 좋아요. 십오 쪽. 이거 찍으면 돼, 승주가. 단어.
네. 장전 완료.
또, 어떻게 외워서, 또 어떻게 외워? 써서 외워? 그냥 보면서 외워?
저 보면서 외울 때도 있고, 안, 안, 어, 너무 어렵다. 그러면 써서 외웁니다.
어, 이거 근데 조금 단어가, 그 중학생 단어니까 세 번 쓰면서 외우자.
네, 세 번 쓰면서 외우겠습니다.
어, 세 번 쓰기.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십오 쪽. 공책에 쓰고, 해석.